오늘 함께 깊이 들여다볼 자료, 바로 민수기 십 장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시내산에서 거의 일 년을 보냈잖아요.
네, 맞습니다.
율법도 받고 성막도 짓고 이제 하나의 국가이자 군대로 딱 조직이 된 거죠.
네, 모든 준비가 끝난 상태죠.
근데 여기서 딱 궁금해지는 지점이 생기는 거예요. 이 수십만 명이나 되는 거대한 무리가 이 광활한 사막에서 대체 어떻게 질서정연하게 움직일 수 있었을까?
그렇죠.
이게 그냥 이사가는 수준이 아니니까요. 나라 하나가 통째로 움직이는 건데 말이죠.
맞아요. 그게 정말 핵심적인 질문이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나눌 이야기는 그냥 단순한 행군 일지가 아닙니다.
아, 그런가요?
네. 여기에는 아주 정교한 시스템이 숨어 있거든요. 하늘의 신호를 땅으로 전달하는 뭐랄까 신성한 통신 시스템부터요.
통신 시스템이요?
네. 그리고 수십만 명을 한 몸처럼 움직이게 만든 행군 대형. 그리고 이게 가장 흥미로운데 신의 완벽한 인도와 인간의 현실적인 도움이 어떻게 공존하는지를 보여주는 대화까지 아주 흥미로운 이야기들이 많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첫 번째 퍼즐부터 맞춰보죠. 이 거대한 공동체를 움직이려면 가장 먼저 모두가 알아들을 수 있는 신호가 필요했을 텐데요.
네, 그렇죠.
자료에 아주 구체적인 도구가 등장하더라고요. 바로 은나팔 두 개. 근데 왜 하필 금도 아니고 동도 아니고 은이었을까요? 그냥 소리만 잘 나면 되는 거 아닌가 싶기도 한데요.
아, 아주 좋은 질문이에요. 바로 그 재료에서부터 이 나팔의 정체성이 드러나거든요.
재료에서부터요?
네. 자료에 따르면 은은 성경에서 종종 속죄나 구속을 상징하는 금속으로 쓰여요. 성막 지을 때 냈던 속전도 은이었잖아요.
아, 맞네요.
그러니까 이 나팔 소리는 단순한 명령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속받은 백성을 향한 부르심이다. 이런 의미가 처음부터 담겨 있었던 거죠.
우와.
게다가 그냥 주물로 부어서 만든 게 아니라 두드려서 만들라고 한 것도 의미심장이에요. 고난과 연단을 통해서 정결해진다는 의미를 담고 있는 겁니다.
아, 단순한 악기가 아니라 그 자체로 하나의 메시지였군요.
그렇죠.
근데 더 흥미로운 건요. 이 나팔을 부는 사람이 군대 장군이 아니라 아론의 자손, 즉 제사장들이었다는 점이에요. 가장 높은 영적 지도자들이 직접 나팔수 역할을 한 셈인데 이건 왜 그랬을까요?
바로 그게 핵심이죠. 이스라엘의 모든 움직임, 그러니까 회중을 모으고 행군을 시작하고 심지어 전쟁에 나가는 것까지 전부 하나님의 권위 아래 있다는 걸 보여주는 장치였던 거예요.
아, 시각적으로도 또 청각적으로도요?
네, 제사장이 나팔을 분다는 건 지금부터 우리가 하는 이 일은 우리 결정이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에 따른 것입니다 라고 선포하는 것과 같아요. 모든 행동에 거룩한 명분을 부여하는 거죠.
그렇군요.
마치 모든 공적인 활동이 예배의 연장선상에 있다는 선언처럼 들리네요.
그럼 이 나팔로 구체적으로 어떤 신호들을 보냈나요? 용도가 꽤 다양하던데요.
네, 크게 한 네 가지로 나눌 수 있더라고요. 첫째는 소집 신호입니다.
소집이요?
네, 나팔 두 개를 다 불면 모든 회중이 모이고 하나만 불면 지휘관들만 모이는 식이었죠. 대상을 정확히 구분해서 효율적으로 소통한 거예요.
아하.
둘째는 당연히 행군 신호고요. 길게 부는 소리랑 짧고 강렬하게 떠는 소리를 구분해서 출발 신호를 알렸습니다. 그 소리가 광야에 울려 퍼질 때를 상상해보면 정말 장엄했을 것 같아요. 그러네요. 그런데 저는 전쟁과 절기, 이 두 가지 용도가 함께 있다는 게 참 인상적이었어요.
오, 그렇죠.
하나는 생사가 걸린 위기의 순간이고 다른 하나는 가장 기쁜 순간이잖아요. 이질적인 두 상황에 같은 도구를 쓴다는 게 신기하더라고요.
정말 예리한 지적이세요. 바로 그게 이 나팔의 본질을 보여줍니다. 전쟁 때 나팔을 부는 건요, 단순히 사기를 북돋는 걸 넘어서서 하나님, 우리를 기억하시고 구원해 주십시오라는 기도의 신호였어요.
아, 기도의 신호?
반대로 절기의 나팔을 부는 건 하나님, 우리가 당신 앞에서 기뻐하며 당신을 기억합니다 라는 감사의 표현이었죠.
아하.
즉, 위기의 순간이든 기쁨의 순간이든 삶의 모든 순간에 하나님을 기억하고 또 하나님께 기억되기를 바라는 마음이 담긴 소통의 도구였던 겁니다.
와, 그러니까 결국 하나님과의 연결이라는 하나의 맥락 안에 있었던 거군요.
맞습니다.
이건 뭐랄까, 공동체의 무의식에 각인시키는 작업 같기도 해요. 예배, 이동, 전쟁, 축제 같은 인생의 가장 중요한 순간들이 전부 같은 소리, 같은 권위 아래서 시작된다는 걸 계속 학습시키는 거잖아요.
정확합니다. 공동체를 하나로 묶는 아주 강력한 힘이었겠죠. 그리고 그 중심에 영적 지도자인 제사장들이 있었던 거고요.
네.
이사야서 오십팔 장 일 절에 보면 내 목소리를 나팔같이 높여라는 구절이 나오는데 바로 그런 역할을 제사장들이 감당했던 겁니다. 백성을 이끄는 영적인 나팔수였던 셈이죠.
자, 그럼 이제 신호체계는 완벽하게 갖춰졌습니다. 제사장이 나팔을 불면 드디어 거대한 행렬이 움직이기 시작하는데요. 자료를 보면 이 행군 순서가 정말 무슨 군사작전 계획처럼 놀라울 정도로 상세하더라고요.
네, 그렇죠.
이건 그냥 다 같이 가자 수준이 아니었어요.
네, 완전히 정교하게 설계된 대형이었죠. 선도에는 항상 유다 지파를 중심으로 한 동쪽 진영이 섰습니다. 왕의 지파로서 선봉에 서서 길을 여는 역할을 한 거죠.
그 뒤를 따르는 순서도 아주 흥미롭던데요. 유다 진영이 출발하고 나면 레위 지파인 게르손 자손과 므라리 자손이 성막의 부품들을 싣고 뒤따르고요.
맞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어느 정도 행군을 하면 다음으로 르우벤 중심의 남쪽 진영이 출발하죠.
여기서 정말 기가 막힌 지점이 나타나요.
어떤 건가요?
르우벤 진영 다음 순서가 바로 레위 지파의 고핫 자손인데 이들은 법궤나 제단처럼 가장 거룩한 성물들을 직접 어깨에 메고 운반했습니다. 행렬의 가장 안전한 심장부에 배치된 거죠.
아, 그러네요. 앞서 출발한 게르손과 므라리 자손이 다음 진지에 도착해서 성막에 뼈대를 세워두면 한참 뒤에 도착한 고핫 자손이 들고 온 성물들을 그 안에 바로 안치할 수 있도록. 와, 시간차까지 계산한 거군요.
바로 그겁니다.
이건 정말 대규모 프로젝트 관리의 정수인데요.
하나님의 계획이 얼마나 세밀하고 질서정연한지를 보여주는 대목이죠. 성물들을 운반하는 고핫 자손 뒤로는 에브라임 중심의 서쪽 진영이 따랐고요.
네.
그리고 마지막 행렬의 맨 끝에는 단지파를 중심으로 한 북쪽 진영이 후군, 즉 후방부대 역할을 맡았습니다.
저는 이 마지막 단지파의 역할에 대한 설명이 참 마음에 와닿았어요.
아, 후군 역할이요?
네. 자료에 따르면 이들은 행렬에서 낙오된 사람이나 약한 자들, 또 미처 챙기지 못한 물건들을 거두면서 행렬 전체를 보호하며 나아갔다고 하잖아요.
그렇죠.
이건 마치 하나님의 공동체 안에서는 누구 하나 뒤처지거나 버려지지 않는다는 강력한 메시지처럼 느껴져요. 가장 강한 자가 앞에서 길을 열고 또 다른 강한 자가 뒤에서 모두를 지키는 모습. 정말 이상적인 공동체의 그림이네요.
맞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질서정연한 행진의 모든 단계마다 반복되는 구절이 있잖아요.
어떤 거죠?
바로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행진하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진을 쳤다는 구절이죠. 이것은 훗날 이스라엘 백성이 목적 없이 사막을 방황했다는 비판에 대한 강력한 반박이 됩니다.
아, 방황한 게 아니었다.
네, 방황한 게 아니었어요. 시내 광야에서 바란 광야로, 한 광야에서 또 다른 광야로 이동하는 모든 걸음이 하나님의 훈련 계획 아래에 있었던 거죠.
그 말씀을 들으니 이게 꼭 우리의 인생 여정과도 겹쳐 보이네요. 때로는 정말 힘든 상황을 겨우 벗어났다고 생각했는데 또 다른 힘든 상황으로 들어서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잖아요.
네, 한 광야에서 또 다른 광야로요.
네. 하지만 그 모든 과정이 의미 없는 방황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인도의 손길 아래 진행되는 여정일 수 있다는 위로를 주네요.
맞습니다. 이 세상에서의 삶이 어쩌면 약속의 땅에 들어가기 전까지 계속되는 광야 훈련과도 같다는 걸 상기시켜주죠.
자, 여기까지 정리해보면 정말 완벽합니다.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이라는 초자연적인 내비게이션이 있고 제사장들이 부는 은나팔 신호체계, 그리고 한치의 오차도 없는 행군 대형까지.
그렇죠. 모든 게 완벽해 보이죠.
네, 모든 게 신의 계획 아래 완벽하게 돌아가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바로 이 지점에서 제가 가장 고개를 갸우뚱했던 부분이 등장해요. 모세가 갑자기 아주 인간적인 도움을 요청하거든요.
아, 호밥 이야기군요.
네, 바로 그의 처남인 호밥에게 말이죠.
네, 이 부분이 정말 흥미로운 대목이죠. 모든 준비가 끝나고 출발하려는 순간 모세가 미디안 사람인 처남 호밥에게 같이 가자고 간청합니다.
네, 하나님께서 복을 주실 거니까 당신에게도 잘해주겠다 이렇게 약속하면서요.
그런데 호밥은 자기 고향으로 돌아가겠다면서 처음에는 거절하죠.
바로 그때 모세가 그를 설득하는 논리가 정말 뜻밖해요. 청하건대 우리를 떠나지 마소서. 당신은 우리가 광야에서 어떻게 진칠지를 아나니 우리의 눈이 되어 주리이다.
네.
이 말이 정말 이상하게 들렸어요. 방금 전까지 이야기한 완벽한 신의 인도, 구름기둥이라는 신적인 지피에스가 있는데 왜 갑자기 인간의 눈이 필요하다고 말하는 걸까요? 이건 신에 대한 믿음이 부족한 것처럼 보일 수도 있잖아요.
바로 그 지점이 이 이야기의 핵심적인 교훈을 담고 있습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하나님의 기적적인 인도를 믿는 것과 인간의 지혜와 경험을 활용하는 것은 전혀 모순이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어, 모순이 아니다.
네. 구름 기둥은 이스라엘 전체가 나아갈 방향과 언제 멈춰야 할지를 알려주는 뭐랄까 거시적인 인도 방식이었어요.
큰 그림을 보여주는 거군요.
그렇죠. 하지만 막상 구름이 한 곳에 멈췄을 때 그 주변 어디에 물을 구할 수 있는 오아시스가 있는지, 밤에 바람을 막아줄 언덕은 어디인지, 맹수나 약탈자들의 위협이 적은 곳은 어디인지, 이런 구체적인 정보는 그 지역을 잘 아는 사람의 경험이 절대적으로 필요했던 거죠.
아, 그런 의미였군요. 마치 우리가 장거리 여행 갈 때 구글맵으로 전체 경로는 파악하지만 막상 목적지에 도착해서는 현지 맛집이나 숨겨진 명소를 찾으려고 그 지역 사는 친구한테 전화해서 물어보는 것과 비슷하네요.
네, 정확한 비유입니다. 거시적인 인도와 미시적인 지혜가 함께 가는 거죠.
와,
하나님은 구름 기둥이라는 초자연적인 방법으로도 일하시지만 동시에 호밥이라는 한 사람의 경험과 지식을 통해서도 일하신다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그렇군요.
기적을 믿는 신앙이 인간의 노력을 게으르게 만드는 핑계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걸 명확히 하는 겁니다. 결국 호밥은 모세의 간청을 받아들인 것으로 보이고요. 훗날 사사기 일 장 십육 절을 보면 그의 후손들이 가나안 땅에서 복을 누리며 살았다는 기록이 나옵니다.
신의 인도와 인간의 협력, 이 관계에 대해 정말 많은 생각을 하게 하는 이야기네요. 그리고 이 모든 여정의 시작과 끝은 모세의 아름다운 기도로 장식되죠.
맞습니다. 이 두 기도는 이스라엘의 정체성을 압축해서 보여줍니다. 먼저 행진을 시작할 때, 즉 법궤가 떠날 때의 기도는 이렇습니다. 여호와여 일어나사 주의 대적들을 흩으시고 주를 미워하는 자가 주 앞에서 도망하게 하소서.
이건 마치 전쟁에 나서는 용사의 외침 같네요.
그렇죠. 우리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친히 일어나 싸우셔야만 승리할 수 있다는 전적인 의존의 고백입니다.
그럼 반대로 행진을 멈추고 진을 칠 때는 어떻게 기도했나요? 그 기도는 분위기가 사뭇 다르던데요?
네, 쉴 때의 기도는 훨씬 더 평화롭고 친밀합니다.
여호와여 이스라엘 종족들에게로 돌아오소서.
돌아오소서.
네, 여기서 이스라엘 종족들이라는 표현이 원어상으로는 이스라엘의 수천 수만이라는 의미를 가져요. 즉, 하나님 수백만 당신의 백성들 가운데로 돌아오셔서 함께 머물러 주십시오라는 간절한 요청이죠.
아,
이 기도는 그들의 진정한 안식처와 안전이 어떤 장소나 군사력이 아니라 그들 가운데 계시는 하나님의 임재 그 자체에 있음을 고백하는 겁니다.
오늘 민수기 십 장을 통해 살펴본 이스라엘의 광야 행군은 정말 단순한 이동 기록 그 이상이었네요.
그렇죠.
신의 인도 아래 하나의 공동체가 어떻게 움직여야 하는지에 대한 거대한 청사진을 보는 것 같았습니다.
네, 정리를 해보자면 제사장을 통해 울려 퍼지는 신성한 소통의 도구 은나팔, 그리고 각자의 자리에서 역할을 다하며 한 몸처럼 움직이는 질서정연한 행군 대형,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인도와 인간의 지혜가 아름답게 조화를 이루는 모습까지 이 세 가지 핵심을 통해 중요한 통찰을 얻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청취자분들께 생각해 볼 만한 질문 하나를 던지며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자료에서 모세는 법궤가 멈출 때 여호와여 돌아오소서라고 기도했습니다. 이건 단순히 하룻밤 쉴 곳을 정하는 걸 넘어서 하나님의 임재 자체가 그들의 진정한 안식처가 되기를 구하는 기도였잖아요.
네, 그랬죠.
그렇다면 여러분의 삶이라는 여정에서 여러분만의 광야를 지날 때 하루의 일과를 마치거나 어떤 프로젝트를 마무리하는 그 멈춤의 순간에 하나님의 임재를 여러분의 진정한 쉼의 공간으로 삼기 위해 우리는 무엇을 구할 수 있을까요? 모세의 기도가 오늘 여러분에게 어떤 울림을 주는지 생각해 보시는 것도 의미 있을 것 같습니다.